네, 안녕하세요. 숲속 식탁 지리산아씨 이유민입니다. 제가 13회까지 여러분들에게 임산물을 활용한 여러 방법들의 요리들을 알려드렸는데요. 제가 제대로 인사도 못 드리고 이제 끝마치는 것 같아서 스페셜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. 그래서 오늘 특별히 제가 지리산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저희 어머님이자 윤경숙 원장님을 모시고 제가 하는 일 약초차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최고의 큰 어머니 품이죠. 여기를 정원을 삼고 동의약선차라는 우리 차를 만들어서 명상을 겸한 힐링, 건강, 치유를 할 수 있는 이런 걸 연구하고 지금 여러 가지 모델을 만들고 있습니다. 자, 요거를 요 속에다가 이제 하나를 올리겠습니다. 힐링이라는 게 정신과 육체를 조화롭게 하는 게 힐링이에요. 이 밸런스를 잘 맞춰주는 게 있는 우리 차와 이런 향, 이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. 이제 이 침향은 통기를 시키면서 우리가 이렇게 막혀있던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를 뚫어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. 도라지, 동백겨우살이, 그 다음에 요게 더덕, 구기자, 이제 산에서 나는 임산물을 가지고 이제 구정구포를 해서 발효를 시켰어요. 항아리에.
동의약선차는 군신좌사로 우리 한의학에 임금이 있고 신하가 있고 좌우 또 스포트라는 게 있죠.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이제 한번 우려내고 두 번째 또 이렇게 차를 우릴 때는 굉장히 또 좀 진하게 나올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이런 차는 이 발효를 시키기 때문에 한 20분 정도 우려 먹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차를 먹으면은 이 기운을 요 인맥을 타고 쭉 요 배까지 이제 단전까지 쭉 내려가는 기운을 느끼면은 정신이 어지러운 것들을 다 잊어버리고 정말 힐링하는 힐링차가 또 되고, 내 몸을 따뜻하게 하는 또 정화차도 되고, 내 몸 속에 있는 탁기도 빼내주는 염증도 제거하고 하는 해독차도 됩니다. 한 30대 우리 요 딸 나이에 제가 임파선 종양을 앓으면서 몸이 많이 안 좋았어요. 그때 이제 제가 약초를 만나게 되고 또 이는 이제 공부를 하게 되고 이 계기가 돼서 지리산이라는 곳은 약초들이 너무 너무 좋은 약초들이 많이 자라는 곳이에요. 그래서 이 약초 때문에 14년 전에 들어와서 이제 이 차를 만들고 하나씩 하나씩 약초를 심고 정말 믿을 수 있는 이런 약초들을 가지고 가공을 하고 이제 저희가 이 차를 만들어서 많은 이제 이렇게 몸이 불편한 사람들을 저도 그렇게 치유를 했듯이 이거를 드시고 건강해지고 이제 앞으로 이렇게 행복한 삶을 잘 갖고 나가시는데 도움이 되고자 하는 게 제 삶이고 우리 딸도 동참을 해서 같이 지금 가고 있습니다.
숲속 식탁 모두 잘 재밌게 보셨나요? 제가 이곳저곳 지리산에 살았긴 했지만 정말 숲속 식탁을 통해서 지리산을 더 알아가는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정말 저에게도 의미가 있었고 여러분들도 이걸 통해서 조금이나마 이제 위안이 되고 또 재밌고 또 힐링이 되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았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. 이 임산물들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런 정말 지리산이라든지 우리 산촌에 산들이 주는 좋은 에너지를 받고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제 프로그램 마무리할게요.
네.
잘 먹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네. <laughs>